아이엠에프 때 겪었던 그 재무제표의 중요성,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는 이제 엔론 사태에 있어서의 재무제표의 중요성, 이런 것들이 이제 대두가 됐었다. 그래서 기업들이 이 재무제표를 어, 국제 회계 기준에 잘 맞춰서 어, 작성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고 개선이 됐다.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무제표에 나타나지 않는 부분들이 우리를 힘들게 만들었고 그런 부분들을 어, 유엔에서도 함께 논의하면서 해결해 나가기로 하는 그러한 이제 어, 사회적 투자, 네, 책임 투자 이러한 것들이 대두가 됐었고 거기에 이제 비재무 정보인 이에스지의 중요성이 어, 대두가 되면서 이에스지가 본격화됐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렇다면은 이에스지는 과연 어, 돈만 날리는, 그러니까 뭐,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나, 비용만 발생시키는 그런 구조인가? 아니면 미래의 매출도 발생시킬 수 있는 가능성을 갖고 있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어, 논의를 했었고, 대표적으로 이제 다농의 어, 동남아 진출건이 결국은 음, 많은 어려움을 겪긴 했지만 이에스지적인 관점으로 접근했을 때 어, 시장 점유율과 매출을 동시에 잡는 그러한 성과를 낸 사례가 있다. 그다음에 매출은 늘리지만 그러면 비용을 줄일 수 있겠냐라고 했을 때 인터컨티넨탈 호텔 그룹의 어, 글로벌 지점들의 통합 관리 시스템을 통해서 비용을 줄였던 사례들도 있다. 그다음에 이에스지가 경영 위험을 감소시킬 수 있겠느냐라는 측면에서 어, 베넨제리스의 어, 고급 아이스크림을 제조하기 위한 어, 고급 우유 공급원, 그러니까 공급망을 구축하는 거, 이러한 것들이 결국은 어, 리스크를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더라. 그리고 심지어는 트럭 회사가 에이아이를 도입함으로써 어, 탄소 배출을 줄이고 여러 가지 그러한 ESG 활동을 함에 있어서 어, 성과를 내기도 했더라. 이런 이런 사례들도 우리가 봤었고요. 그래서 이제 이에스지라는 것은 결국 음, 시간이 지나도 뛰어난 기업이 되는 것이며 이러한 것들은 단기간에 되는 것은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어, 왜 이에스지를 하는 것인가라고 했을 때 이천사 년도에 Who Cares Wins 리포트에서 어, 이에스지라는 단어가 등장을 했지만 그 이에스지의 개념은 앞으로 쭉 거슬러 올라가서 천칠백 년대 어, sustainability, 지속 가능성에 대한 개념에서 출발했고 그러한 부분들이 씨에스알이라든지 또는 triple bottom line 이런 쪽에 영향을 미치면서 이에스지의 개념으로 정착이 됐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triple bottom line 같은 경우는 씨에스알의 이런 어떤 profit 개념들을 가지고 오지만 거기에 planet과 people이라는 이 쓰리피, 세 개의 P가 어, 밸런스를 맞췄을 때 비로소 sustainable한 지속 가능한 발전을 이룰 수 있다라는 이론이고 <clears throat> 이때 이 people, planet, profit이 결국은 profit은 economic이라는 이러한 음, 쪽으로 가고 people은 social이라는 쪽으로 가고 planet은 environmental이라는 쪽으로 가서 이에스지의 예, 그러니까 이 economic은 나중에 이제 거버넌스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에스지의 어떤 어, 개념을 형성시키는데 음, 바탕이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었어요.